안녕, 난 타요야! 구독 버튼을 눌러 타요의 친구가 되어줘! 타요와 띠띠뽀의 달리기 시합날이 되자 많은 기차들과 버스들이 모였어요. 우와! 이제 경주를 시작하려나 봐! 우와! 힘 타요! 띠띠뽀 파이팅! 와. 타요, 연습은 많이 했어? 어? 아, 출발 준비! 자, 파이팅! 셋, 둘, 음. 하나, 출발! 자, 가자! 우와! 자유 빨라! 그러니까, 항상 출발 신호에 귀를 기울여야 해. 출발 신호? 아! 역시 훈련의 효과가 있었어. 와! 이대로라면 타요가 이길 수 있겠는데? 타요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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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자 야! 간신히 따라오네티티뽀 자, 나 먼저 아, 간다. 티티뽀가더빨라 아! 아, 우려졌어 따라잡을 수 있겠는걸. 히익! we